전쟁이 뭐 사실 끝난지 안 끝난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어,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은 확실히 끝내고 싶어하는 것 같지만 어, 이란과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나고, 끝내고 싶다고 예전부터 얘기를 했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입장이 달라서 계속 이게 질질 끌리다 보니까 지금 몇 년을 같이 계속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런데 어쨌든 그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을 신뢰하기 시작했다는 거고, 어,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을 끝내고 싶다라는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시장은 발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나면 뭐부터 올라갈까? 어제 시장이 좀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네.
첫 번째로는 전쟁 끝나면 당연히 재건주가 아, 주목을 받겠죠.
네, 그쵸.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그리고 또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또 두산밥켓이 어제 강한 랠리를 보였습니다. 근데 기억하시겠지만 두산밥켓은 어, 저희 키움증권의 저희 방산주와 건설기계 업종을 담당하는 예, 이한결 연구원께서 top pick으로 정해주셨던 어, 그 종목입니다.
이한결 연구원이. 오,
예, 근데 top pick 정하자마자 이틀 동안 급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애널리스트 톡톡 잘 보셔야 되는데, 어, 아, 제가 미리 말씀을 못 드렸네요. 그 애널리스트 톡톡이 이제 저희 칠월 칠일부터 어, 개편으로 인해서 어, 조금 뒤늦게 송출이 될 예정입니다.
예.
예, 여기 보시면 어, 박명석의 케이픽은 여덟 시 오십 분에 종료가 되고요. 위클리 브리핑과 애널리스트 톡톡은 저희가 녹화 방송으로 전환해서 열두 시에 업로드하는 걸로 어, 정리가 됐어요. 이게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여러분들 뭐 아홉 시가 아니죠. 사실 요즘 엔엑스티 때문에 계속 지금 트레이딩하고 계실 텐데 그 시간에 저희가 애널리스트 톡톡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어, 녹화로 전환해서 업로드 시켜드리는 게 훨씬 더 보시기도 편할 거고 저희 입장에서도 진행하기가 좀 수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바꾸기로 어, 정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어, 칠월부터 진행되는 개편에서는 박명석의 케이픽을 여덟 시 오십 분까지 함께 하시고 그때부터 또 열심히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한결 연구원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넘어왔는데요. 예, 두산밥켓, 아, top pick이었는데 아, 이렇게 뿌듯하게 또 상승을 했고요. 그 외에 또 엘에스일렉트릭이라는 종목이 급등을 했습니다.
네.
LS일렉트릭 아시나요? 어떤 종목인지?
어, 엘에스 전선 쪽 계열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뭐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죠.
네.
아무래도 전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력 설비 예, 까는데 굉장히 중요한 LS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어, 그리고 뭐 이제 관련된 뭐 제룡전기 뭐 이런 종목들 다 줄줄이 나와, 나오는 건데 엘에스일렉트릭이 어제 좀 더 강하게 올라갔어요.
네네. 음, 음.
그 배경은 액체 냉각 시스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서버에 탑재되는 액체 냉각 시스템에 LS일렉트릭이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고 해서 팀 엔비디아에 합류했다라고 하면서 급등을 했거든요.
음. 오. 큰 모멘텀이 있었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그 결국에는 전쟁이 끝나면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싶은 게 도대체 뭘까? 아, 종착지에는 결국 에이아이가 있다는 점에서 예, 대한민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에이아이를 다시 투자를 가동할 수 있다.
음.
아, 전쟁 때문에 살짝 좀 어, 그게 좀 뒤처졌었다면 그걸 다시 가동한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또 SK하이닉스가 사상 최고가, 역대 최고가를 이렇게 찍는 모습을 그렸고요.
네, 또. 음.
팀 엔비디아 하면 SK하이닉스가 원래 어, 바로 근본이니까 에, 이십팔만 삼천 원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또 간밤에 엔비디아가 좋았기 때문에 SK하이닉스 추가로 최고가 랠리 예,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또 이어가겠네요. 네.
에스케이스퀘어 역시 같이 가, 따라가야겠죠. SK하이닉스의 이 대 주주 에스케이스퀘어 뭐 연일 급등세를 달리고 있고요. 이수페타시스 역시 어, 아시죠? 어, 에이아이 관련주. 네, 어, SK하이닉스와 함께 팀 엔비디아에 속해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네, 두산 역시나 마찬가지로 팀 엔비디아 관련주들 이렇게 일제히 LS일렉트릭이 엔비디아의 어떤 수혜를 또 받았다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아, 그럼 엔비디아도 열심히 또 계속 하겠구나라는 측면에서 두산, 이수페타시스, SK하이닉스, 그리고 또 SK하이닉스의 이 대 주주 에스케이 어, 스퀘어까지 같이 반등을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코롱인더가 또 관련주로 이렇게 엮이더라고요.
네.
요거는 이제 화학 관련주인데 이게 왜 들어갈까 하고 찾아봤더니 또 에이아이 반도체용 고성능 에폭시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결국에는 또 에이아이 묻으면 이렇게 종목들이 계속 움직이는구나 아, 라는 측면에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예, 쭉쭉 더 확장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전쟁 끝나면 단순히 우리가 어, 재건주 가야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재건주도 아까 보셨던 대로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거든요.
네네.
그래서 뭐 재건주가 너무 일차적, 일차원적인 생각이 아닐까?
음.
그러면은 사실 미국은 피해 입은 게 없는데 미국은 또 무얼 할까? 아, 결국 에이아이로 어, 좀 예, 몰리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넘어가겠죠.
그 전력 설비 쪽이 이, 예, 탄력을 받다 보니까 와, 한국전력도 이렇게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음.
혹시 일각에서 좀 걱정한 부분들이 뭐 정권이 교체되면 뭐 한국전력이 어, 계속 전기요금을 올려야 되는데 어, 약간 선심성 정책으로 인해서 전기요금을 낮출 수도 있다라는 이상한 그런 보도들이 좀 있었어요.
음.
근데 그런 거 여러분들 믿지 마세요.
네.
예, 너무 그 약간 찌라시에 가까운 그런 얘기들 너무 믿지 마시고, 오히려 어제 올라갔던 건 어, 아마 어, 이번 정부에서도 전기요금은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관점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국전력이 지금 적자가 심한 거 솔직히 초등학생도 다 압니다. 에, 이제 흑자 전환한 지 얼마 안 된 것도 다 알기 때문에 어, 지금 정권이 뭐 그렇게 무리하게 선심성 정책을 일 년 차부터 펴지는 않을 거예요. 에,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에, 한국전력도 결국에는 에이아이 관련, 전력설비 관련 주로서 이렇게 탄력을 같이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뱅크는 왜 들어갔냐? 결국에는 아까 잠깐 얘기해 주셨지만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어 이제 또 에이아이와 함께 에, 스테이블 코인도 결국에는 탄력을 또 받아야겠죠.
네네.
어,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어떤 채권을 발행해서 그걸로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를 다 알고 계실 테고, 어, 뭐 물론 제이피모건에서 카카오뱅크를 조금 내려치기를 했어요. 에, 너무 비싸다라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오히려 어제 제가 김동완 대리랑 얘기했던 것, 어, 이게 오히려 예, 제이피모건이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 관심이 되게 많구나라는 쪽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을 했기 때문에 그 어제 카카오페이가 거래 중, 정지가 된, 예, 그런 상황에서 카카오뱅크의 주가가 그 자리를 대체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서 결국에는 원래대로 좀 돌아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정지돼 있었죠. 음.
일차원적으로 재건주를 생각하기보다 우리가 원래 보고 있었던 에이아이, 뭐 코, 스테이블코인, 뭐 디지털 화폐, 그리고 전력 설비, 에이아이를 하기 위한 인프라, 이런 쪽으로 계속 확장이 되기 시작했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